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그치? 지나왔어. 입구를 못 봤는데. 어머, 여긴가 봐. 벌써 차가 또 들어가고 있네요. 와, 자리 여기도 선착순 배정이라고 해가지고 일단은 가서 봐야 될 것 같아요.
혹시 매점 이용하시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 안에가
어머, 화장실에서 실내화 신어야 된대요. 안녕하세요. 지금 쓰고 싶은 데를 한번 둘러보고 둘러보고 그러라고 하셔서 지금 보는데, 지금 제가 보고 온 데는 저쪽 숲 10번이거든요. 왜냐면 저희가 그래도 차를 주차장에 안 대고 사이트 옆에 댈 수 있어가지고, 오늘 또 비도 오고 바람도 많이 분다고 해가지고 혹시나 차로 도망갈 일이 생길까봐. <laughs> 아, 숲 10번이 여기야. 여기 좋은데? 이쪽에 치고 차 이렇게 해서.
하늘. 아, 여기 4, 5번이 여기가 view가 좋네요. 여기가 진짜 view가 좋긴 한데 문제는 차가 짐을 또 들어서 옮겨야 돼요. 이 view는 여기서 만족할게요. <laughs> 몽이도 그렇고 차 있는 게 편해서. 아, 여기 하늘 1, 2번이 아, 누가 오시는 거구나. 데크가 아니라 파쇄석이긴 한데 난 괜찮은데? 아, 여기 차만 좀 들어올 수 있으면 아주 좋았을 텐데. 와, 근데 여기 줄이 좋다. 지금 여기가 차박 캠핑을 할 수 있는 데는 아니어가지고 짐을 내려서 세팅을 하고 그리고 차를 다시 주차장에 세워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제가 빨리, 저 오늘 에어텐트 가져왔거든요. 마침내 받아가지고. 그래서 빨리 피칭하고 차 옮기고 이렇게 정리를 좀 해볼까 봐요.
세상에.
바보짓을 또 했어요. 그라운드 시트를 사놓고 그거를 텐트 밑에 깔아야 되는데 텐트 안에 밑에다 <laughs> 깔고 있어. 왜 이러는 거야? 와, 아직도 뭘 몰라요. 그라운드 시트가 <laughs> 저게 저거라는 걸 말은 알고 있었는데 왜 저렇게 간 거야? 와.
잠깐만. 자, 자. 너 호텔 같아, 그치? 여기 와 있지 또야? 언니 이거 어떻게 해? 오도도도도도도. 자, 언니 이것만 빨리 할게요. 테이블만. 천천히. 그러니까 비가 오긴 하는데 가볍게 뭘 먹을까 하다가 월남쌈에 쌀국수 해가지고 먹으려고요. 야채들 월남쌈에 넣을 것들 재료예요. 오, 얼었네.
오늘 반찬에도 짜란! 월남쌈 재료예요. 꼬리를 잘라야 돼. 파인애플 올리고, 양파도 한두 개 올리고, 당근, 로메. 우리 이게 뭐 줘요? 짜란! 이야. 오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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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월남쌈이랑 화이트 와인이 되게 생각보다 그냥 제 생각에 잘 어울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갖고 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오. 와, 이거 근데 이것도 되게 괜찮다. 쌀국수? 이거 숙주 넣은 월남쌈 드셔보셨어요? 이게 식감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향에 좀 예민하지 않으신 분들은 진짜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숲이 진짜 맛있어요. 쌀국수 고기에 스리라차 넣어 먹는 거 아세요? 아, 찍어 드시죠? 근데 오늘 제가 그래서 집에 있는 스리라차를 챙겨왔는데 문제는 접시, 종지를 안 가져. 근데 이렇게 먹어도 되죠 뭐. 지금 월남쌈 쌀국수 다 그대로 남아가지고
지금.
열심히 먹을게요. 지금 너무 배고파요. 와, 이게 다 먹었어요, 우리 애기? 더 줘요? 강아지 눈치 볼 수밖에 없는 시스템. 와, 너무 힘들어. 왜냐면 제가 이렇게 왔는데 강아지들이 너무 안절부절하고 막 이러면 제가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어요. 그냥 계속 미안하고 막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오늘 텐트 피칭은 진짜 너무 쉬웠고 그냥 비가 오긴 했지만 타프도 삐뚤어지긴 했지만 <laughs> 그냥 나름 잘했다고 생각하고 막 이랬었거든요. 와, 근데 몽이가 안 도와주네요, 오늘은. 변수가 너무 많아. 빗소리 들리세요? 네, 진짜 다행인 게 아직까지 날씨가 안 추워가지고 오늘 제가 혹시나 추울까봐 좀 걱정을 하긴 했었거든요. 근데 날씨 좋아요. 별로 안 추워요. 비 온다. <laughs> 어떡해, 비가 이렇게 많이 온다고? 큰일이네.
나무가 쓰러졌어요.
발부동 코리아 바로 여기.
우와, 바람이
카누 하나면 세상 모든 곳이 나를 위한 카페.
어마어마하네요. 바람 어마어마하네. 와, 이제 좀 구름이 걷혔어요. 아, 이거 막 다 널어놓느라고 무슨 난민촌 같다, 난민촌. <laughs> 어머, 여기 무슨 길이야? 응? 어머, 이런 숲길이 있네. 우와, 나뭇잎이 엄청 떨어졌다. 가볼 거야? 야, 너 혼자 도망가면 어떡해. 네가 오자고 해놓고. 이리 와.
아, 미쳤어. 비가 또 너무 많이 와. 아, 어떡해, 진짜. 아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아, 어떻게 하라는 거야, 도대체. 아, 어떡해. 어떡해. 텐트 걷어야지 집에 가는데. 다시 좀 그치길 기다려야 되나. 아, 그냥 맞고 실어야겠죠? 어쩔 수 없지. 아, 씨.
와, 싹 다.